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늘의 평화와 또 주님의 위로와 사랑의 손길을 변함없이 펼쳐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여전히 굴곡이 많고 위험과 또 수많은 삶의 어둠의 요소들이 여기저기에 널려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 주님의 손길로 인하여 우리가 더욱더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고 헛된 것에서 방황하고 허비하는 삶이 아닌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더 의미 있고 소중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끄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이 새벽도 하루를 시작하며 먼저 주님 앞에 머리 숙인 모든 성도들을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시며 오늘도 살아가는 모든 삶의 여정 속에 주님의 돌보심과 평강의 손길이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오백오십이 장입니다. 오백오십이 장. 오백오십이 장 함께 찬송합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사 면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 개의 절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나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아멘.
우리 기독교의 본격적인 역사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한다면 그 역사는 지금까지 약 이천 년 정도 되었지요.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 사건이 오늘날까지 전해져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를 수 있는 것에는 당연히 하나님의 역사, 그 중에서도 당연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그 근본에 분명히 있음을 우리는 말할 수 있지요. 그런데 이 성령님을 제외하고 이 세상에서 눈에 보이는 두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다면 하나는 사람, 즉 믿음의 사람이고 또 하나는 성경 말씀이라고 할 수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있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곳에는 항상 믿음의 사람과 그리고 우리 믿음과 신앙의 경전인 성경이 항상 있어 왔고 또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 대해서는 내일 본문에서 살펴보고 오늘 우리가 봉독한 본문에서는 믿음의 사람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에 책 한 권도 쓰지 않으셨지요. 예수님의 말씀은 입으로만 전해지다가 한참 나중에서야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성경으로 기록되었고, 그래서 성경 이전에는 오로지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만 있었던 겁니다. 그 말씀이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또 역사 속에서 후대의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전수될 수 있었던 것에는 무엇보다 말씀과 복음에 대해 열정을 가진 충성되고 진실한 믿음의 사람, 곧 하나님의 일꾼들이 있었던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주어져 있지만 이 성경 말씀을 이 세상에서 의미 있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할지 아니면 죽어버린 옛날의 논리나 신화 같은 이야기로 이야기거리로 전락시킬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손에 달려있다고 해도 그렇게 과언은 아닐 겁니다. 마치 아름다운 보석이 땅속에 묻혀 있을 때에는 다른 돌과 잘 구별이 안 되는 그냥 돌과 다를 바가 없어 보이지만 그것이 인간의 손을 거쳐 가공하게 되면 엄청난 가치의 보석이 되는 것과 같은 거죠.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원광석과도 같습니다.
이 원광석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사람들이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소중한 보석 같은 생명의 말씀이 될 수도 있고 전혀 들을 필요 없는 헛소리가 될 수도 있는 거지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날마다 거짓말만 하고 남에 대한 배려도 없이 자기 욕심만 먼저 챙기고 자기 목소리만 높이면서 남을 힘들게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게 하면서, 그러면서도 나는 예수 믿어서 모든 죄를 사함받았고 그래서 자유와 해방 속에 행복하게 산다고 복음을 말하면 그 복음이 과연 누구에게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아마 듣는 사람마다 오히려 복음을 나쁜 것으로 여길지도 모르겠습니다. 반면 정직하고 정의롭고 진실하고 남을 배려할 줄 알고 선하고 온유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복음을 말했다면 그 복음은 많은 경우 정말 보석 같은 말씀으로 들려질 겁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은 사람들과 상관없이 그 자체로서 생명과 진리의 메시지임이 분명하지만, 그러나 이 말씀과 복음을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그냥 떨어뜨려 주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 손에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맡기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처럼 들리게 할지 아니면 헛소리나 거짓말처럼 들리게 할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과 또 믿음의 사람들의 공동체인 교회가 어떤 모습을 지니고 있느냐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첫 부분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이 라고 말하고 있고, 십육 절 마지막 부분에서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이렇게 말하지요. 그리고 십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어느 산에서 하나님의 영광된 모습으로 변화되셨던 소위 산상변모 사건을 말해주고 있고, 그 다음 절인 십팔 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그래서 십육 절에서는 우리가 친히 보았다. 그리고 십팔 절에서는 우리가 친히 들었다라고 말하지요. 보고 들었다는 것입니다. 즉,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산상변모 사건의 그 신비한 것을 내가 보고 들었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내가 예수님의 능력과 신비한 것을 보고 들었다고 말할 때에 사람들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내 말을 헛소리나 거짓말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인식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말을 솜씨 있게 잘하면 되는 걸까요? 이것은 당연히 평상시에 항상 진실만을 말하고 또 자기가 말한 것을 성실하게 지키고 온유와 배려와 기꺼이 자신이 손해보면서 남을 돕는 아름다움이 있어야 이렇게 예수님의 능력과 산상변모의 신비한 것을 말해도 사람들은 귀를 기울여 들어주게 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만일 베드로가 거짓말만 하고 헛소리만 지껄인 사람이었다면 아무리 예수님의 능력을 말하고 또 예수님의 어떤 신비한 것들을 아무리 말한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그 말을 들을 때에 예수님의 능력이 뭔지 알아듣겠습니까? 그리고 특히 산상변모 같은 이 신비한 것을 말한다면 거짓말이나 꾸며낸 이야기라고 하면서 오히려 비난하고 욕하게 될지도 모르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우리들에게 마지막 지상명령, 즉 선교의 명령을 주셨지 않습니까? 마태복음에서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하셨고, 사도행전에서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선교 정책입니까? 선교사의 열정입니까? 아니면 선교 자금이 풍성한 겁니까? 다 필수적으로 중요한 것이긴 합니다만, 그러나 선교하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믿음의 반석 위에 서서 말씀과 함께 성실하게 살아가는 삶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모든 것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다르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현란한 말솜씨로 전해질 성격의 것이 아니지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은 대부분 사람들에게 몸서리 쳐지도록 바라지 않는 모습일 것이고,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사실도 과학과 상식 범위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는 헛소리로 들릴 수도 있지요. 그리고 그 십자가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과 은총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천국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말씀도 우리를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이 들으면 다 뜬구름 잡는 얘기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가 이천 년이 넘도록 후세대들에게 전수되고 세상을 향해 선포되면서 그 영역이 넓혀져 갔다면 그것은 누군가가 정말 성실하고 아름답고 진실하고 말씀에 합당하게 살기를 힘써왔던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 왔다는 얘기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우리들을 통해 더 설득력 있게 나타나고 전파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불렀던 오백오십이 장 후렴가사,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하지 않고 이 땅에 내가 빛이 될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언제나 주님 앞에 드려야 할 소중한 기도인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주님의 빛을 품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기독교 우리 역사도 역사의 과정에 따라 흥왕할 때가 있었고 쇠퇴해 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 흥왕과 쇠퇴의 역사의 그 깊이를 들여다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신 것도 아니며 하나님의 기분에 따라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얼마나 진실하고 참되게 살아왔는지, 그러한 진실함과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많았을 때에는 기독교는 흥왕해 갈 수 있었지만 어느 순간 그 흥왕의 정점에서 교만해지고 나태해지고 또 사람의 욕망과 생각을 주님의 말씀보다 더 앞세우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날 때 결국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의 실망을 느끼고 이렇게 믿음의 길을 떠나고 기독교가 쇠퇴의 길을 걸어갔던 것을 역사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땅에 주님께서 복음의, 복음의 전파의 길을 처음 열어주셨을 때에 정말 성실하고 신실한 많은 선교사들과 또 그 선교사들을 따라 그 박해의 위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순수하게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왔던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숫자가 많아질 때에 우리 한국 기독교는 이민족의 그 어려움과 고통의 역사 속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었고 중요한 정신적인 지주가 되어줄 수 있었는데, 이처럼 어느 순간인가 부흥이 멎어버리고 쇠퇴의 길로 접어들 때 결국 우리 안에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인간의 욕심과 욕망과 헛된 교만에 빠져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이처럼 기독교는 더 이상 세상을 향하여 설득력을 갖지 못하고 쇠퇴의 길을 향해 가고 있는 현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위기 속에서 우리가 이 모든 쇠퇴의 길에서 다시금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 것인지 오늘의 말씀 앞에서 다시금 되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능력과 위엄을 지니신 분인지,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변화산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변화되셨을 때의 그 신비한 능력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베드로의 이 말이 성경에 기록되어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읽혀질 수 있는 것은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 자체가 우리에게 생명의 구주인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그러나 이 사실이 이 땅에 전파되기 위해서는 바로 그 말씀을 외치고 있는 베드로라고 하는 이 사도의 삶이 없이는 그 말씀도 전해질 수 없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그렇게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은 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좀 더 주의 말씀 앞에 정직할 수 있고 주님의 뜻을 진실하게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의 의지를 우리에게 더욱더 허락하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최소한 저희들의 입에서 나오는 주님의 말씀이 헛소리로 들려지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어떤 우스갯소리로 치부되지 않고 그래도 그 말씀 앞에 한 번 더 생각하고 그 말씀 속에서 참된 구원의 길을 같이 공감해 갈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우리들의 삶이 되도록, 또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의 모습과 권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언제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더 말씀의 바탕에 온전히 서서 더 주, 주님의 말씀과 씨름해 가며 그래서 진실하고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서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간절한 우리들 모두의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권능의 손길로, 손길로 응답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날이 되기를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